모델로 활동하는 한 톱스타가 옷값 수억 원을 부당하게 비용 처리해 세금을 덜 냈다가 세무당국으로부터 억대 추징금을 부과받았습니다. 톱스타 A씨는 고가 브랜드 행사에 단골로 등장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공식 SNS에도 값비싼 옷과 장신구를 착용한 사진들이 많습니다. 연예인들이 의상이나 소품 등에 쓴 돈은 사업소득, 즉 연예활동을 위한 경비인지 개인의 만족을 위해 쓴 것인지 애매한데, 국세청이 A씨의 세금 신고 내역을 조사했더니 수상한 부분들이 드러났습니다. 2019년 5월 화보 촬영을 위해 의상비 399만 원을 지출했다고 했지만, 그날 신용카드로 같은 금액이 결제된 곳은 시계업체였습니다. 국세청은 A씨가 신고한 의상 비용 중에 90%가 넘는 약 3억 원은 모델 등 연예활동과 관련 없는 개인적인 지출이라고 결론 내리고 억대의 세금을 추징했습니다. A씨 측은 광고 모델 특성상 공식적인 행사가 없더라도 대중에 비치는 이미지를 위해 늘 고가의 의상을 입을 수밖에 없다며 고정비용이라고 주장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카메라에 노출된 경비만 완전히 그것만 인정하겠다고 하니까. 근데 연예인이라는 직업 특성상 이게 그런 거를 사적이랑 공적이랑 이렇게 구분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결국 A씨는 과세 결정을 받아들이고 추징된 세금을 모두 납부했습니다. 연예계에선 이렇게 옷값을 과다하게 비용 처리해 세금을 줄이려는 절세 관행이 만연해 있는데, 이번 조사는 고소득 연예인이나 유튜버들을 겨냥한 경고로 풀이됩니다.